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제백이십육 편입니다. 사사기 십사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을 중심에서 큰 용, 큰 은사 받은 삼손 몰락한 이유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면서 같이 은혜를 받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옥토 같은 복된 가정, 삼손의 아버지, 어머니 위대함을 생각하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삼손의 아버지 어, 마노아 그 어머니 부부는 어떤 가정이었습니까? 예, 첫째로 믿음의 가정이었다. 두 번째로 기도의 가정이었고, 세 번째로 예배드리는 가정이었다. 신령한 가정, 그리고 어, 체험하고 하나님의 응답으로 아들 삼손을 낳아서 나실인으로 키우겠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아들 삼손 기대에 어긋나는 모습을 상고해 보면서 삼손은 어, 훌륭한 가정에서 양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사 장의 큰 승리를 기록하겠구나. 그리고 이스라엘은 완전한 구원을 받겠구나 기대를 갖습니다. 그러나 십사 장부터 쭉 읽어보면 <clears throat> 그런 기대와는 정반대로 삼손은 이방 여자 뒷꽁무니 쫓아다니는 일에 일생은 인생을 탕진하고 있습니다. 여자의 뒷꽁무니를 쫓아다녔다. 우린 여기서 영웅 삼손의 몰락을 봅니다. 음. 오늘 우리도 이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 큰 능력을 주셨구나. 저 사람 장차 큰 인물이 되겠구나. 그렇게 될 거야. 이렇게 기대합니다. 마치 삼손에게 기대했듯이 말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엉뚱하게도 몰락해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음. 그 이유가 뭔가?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어, 무엇인가를 살펴본, 첫째로 약점을 다스리지 못할 때 몰락할 수가 있습니다. 일 절 이 절에 음. 사람은 누구나 약점이 있습니다.
큰 은사 받은 삼손에게 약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약점을 극복하지 못하고 약점에 갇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블레셋 딸 여자를 보고 부모에게 그 여자와 결혼하겠다고 합니다. 그는 여자에게 정말 약한 사람입니다. 삼 절 아버지 어머니가 삼손에게 아주 간곡하게 부탁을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이방 여인을 내 아내로 삼는다. 이건 하나님 뜻이 아니다. 두 번째로 할례받지 아니한 자가 어떻게 내 부인이 되느냐. 할례받지 않은 인간이. 세 번째로 블레셋 딸, 이방의 딸인데 어떻게 그 딸과 이방 딸과 결혼할 수 있느냐. 안 된다. 네 번째로 내 백성 중에 여자가 많은데, 예? 여자가 많은데 삼손은 하나님의 뜻, 어? 뜻도 어기고 부모님의 말씀도 거역합니다. 아, 여자의 뒷공물 따라다니고 여자에 미치니까 하나님도 잊어버리고 부모님도 거역을 합니다. 아무리 능력이 많은 영웅이라 할지라도 자신의 치명적인 약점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것 때문에 망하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약점이 있습니다. 음. 여자에 대해서 약점이 있는 사람이 있고요. 돈에 대해서 약점이 있는 사람이 있고요. 성질이 고약한 사람도 약점이 있고요. 노는 데 약점이 있는 사람이 있고요. 친구 때문에 끌려다니는 약점이 있고, 이런 약점들을 잘 감당하고 관리해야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일 절 이 절에 블레셋 딸 여자를 보고, 이것은 삼손의 삶의 원리가 믿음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대로 행한, 행했다는 사실입니다. 예, 겉보기에 좋아 보이면 선택하는 것. 겉보기에 예뻐 보이고 얼굴이 반반하고 가족이, 예? 반반하고, 예? 정말 겉보기에 반반하고, 예? 잘생겼으면, 예? 정말로 무조건 달려드는 이 삼손. 음, 그러니까 삼손은 이 자기 약점이, 예? 예, 다스리지 못할 때 이렇게 몰락을 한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경고를 장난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음, 하나님의 그 경고를 장난으로, 농담으로 여기기 때문이라는 거죠. 오 절로 팔 절에. 음.
삼손이 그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서 어, 딤나의 포도원에 이르는데 어린 사자가 그를 맞아서 소리를 지릅니다. 막 어린 사자가 소리를 지르니까 삼손이 어린 사자를 찢어서, 예? 부모에게 고하지 않습니다. 음. 부모에게 알리질 않아요. 예? 부모에게 알려야 될 텐데 알리질 않아요. 예? 하나님의 경고인데 이걸 알리지 않아요. 음. 사자에 정말 죽어버리고 사자의 시체에 벌떼와 꿀이, 그 꿀을 먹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삼손이 딤나로 내려가는 길은 하나님의 인정할 수 없는 길입니다. 예, 인정할 수 없지요. 하나님은 우리 삶에 어느 순간 사자를 보내십니다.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세요. 첫째로 말씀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음. 두 번째로 사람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세 번째로 부모로 역사하시고, 예? 그리고 네 번째로 자녀로, 그리고 다섯 번째로 하나님의 종으로, 여섯 번째로 환경으로 경고를 하십니다. 그런데 삼손은 그냥 힘자랑하면서 그 사자를 찢어 죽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합니다. 예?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의식이 전혀 없습니다. 제멋대로 어? 나실인의 모습으로 모습을 다 버리고 자기 힘만 자랑을 합니다. 음. 정말로 이게 부끄러운 일이지요. 예? 정말로 에, 그 제멋대로 예? 삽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예? 정말로 에, 롯의 딸 정혼한 사위들이 농담으로 여겨서 비극의 사위가 됩니다. 음. 이 소돔성을 멸망할 테니 피하라고 할 때에, 예? 그것을, 그 말씀을, 그 경고를 무시하고 그 경고를 농담으로 알아서, 예? 롯의 사위가 다 비명에 가고 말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경고를 장난으로 알고 농담으로 알면 반드시 정말로 몰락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세 번째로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로 십칠 절. 영웅 삼손의 몰락은 유혹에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 십칠 절에 보니까 제칠 일에 이르러 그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이르되 네 남편을 깨어 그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알게 하라. 응?
남편을 깨라는 겁니다. 예. 아내가 울며 무서운 협박을 합니다. 여자가 울고 교태 부리면 안 무너질 남자가 없습니다. 음. 여자가 막 울고 교태를 부리고 막 하면은요, 어느 남자든지 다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성도가 사명자가 세상에서 위험에, 미혹에 빠지는 이유는 유혹에 굴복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귀를 잘 알아야 합니다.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는 것이라면 어떤 수단 방법도 가리지 않고 사용합니다. 마귀는요, 수단 방법을 치사한 방법까지도 동원을 합니다. 마귀는 신사 숙녀 다 집어던지고 공격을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 이후에 보면 마귀의 미혹이 있습니다. 음. 첫째로 마귀는 물어보는 미혹입니다. 음? 예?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물어보러 와요. 예. 두 번째로 말씀을 혼선시킵니다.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언제 하나님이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했습니까? 이걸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했죠. 예. 그런데 마귀는 이렇게 혼선을 시켜요. 세 번째로 먹으면 눈이 밝아진다. 예? 눈이 밝아진다는 거예요. 네 번째로 하나님과 같이 된다. 하나님 같이 된다는 거예요. 예? 정말 미혹받은 하와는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탐스러워 따먹고 그리고 남편에게도 주어 먹은지라. 인류가 망한 것이 최초의 미혹받았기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맙니다. 이게 최초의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 최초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의 이 타락한 모습이 바로 마귀의 그 미혹에 정말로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삼손은 큰 은사를 받은 나실인입니다. 그러나 미혹받아서 몰락하게 됩니다. 음, 오늘 이 시대에 삼손 같은 큰 은사 받은 사람들, 예, 여자의 문제, 이 세상에요, 예, 삼손같이 은사 받은 사람이 많습니다. 예, 은사 가지가지 은사 받은 사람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음? 사람들이 여자의 문제, 돈의 문제, 명예, 권세 문제, 이것이 미혹으로 몰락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이걸 꼭 명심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 사랑하는 모든 하나님의 교회의 지도자들이요, 큰 은사 받은 삼손 몰락한 이유를 세 가지를 오늘 알았습니다. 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도전을 받고 많은 걸 깨달았는데, 정말 약점을 다스리지 못할 때 몰락한다는 거. 예, 사람은 다 누구든지 다 약점이 있습니다. 음, 약점이 없, 나는 약점이 없어. 아니에요. 다 약점이 있어요. 그 사람 그 사람마다 누구든지 장점이 몇 가지 있고 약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장점은 살리고 약점은 자꾸 정말로 다스릴지를 알아야지, 약점을 다스릴지 몰라면 이렇게 몰락한다는 거. 그리고 하나님의 경고를 장난으로 여기는 사람, 하나님의 경고를 농담으로 알면 반드시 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장난 삼지 마세요. 하나님의 경고를 농담으로 알지 마세요. 하나님의 경고를 농담으로 하는 롯의 사위 둘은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이 삼손도 하나님의 이 경고를 정말로 자기 힘을 자랑하다가 사자가 울고 사자가 소리 지를 때에 그 경고를 듣고 깨달아야 되는데 그 경고를 무시하고 자기 힘을 가지고 사자를 찍어 죽입니다. 예? 이것이 큰 몰락하는, 예? 시초라는 사실. 우리는 정말 세상의 유혹이 넘어가기 때문에 어떤 유혹이 온다 하더라도 넘어가지 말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사람들이 많이 유혹을 받습니다. 예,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니까 마지막 예수님이 재림할 때가 되면 너희는 제일 먼저 사람의 미혹받지 않기를 조심해라. 미혹받지 말아라. 요한계시록에 보면 전부 미혹받지 말아라. 짐승을 미혹받지 말아라. 거짓 선지를 미혹받지 말아라. 예? 세상에 예, 정말로 화려함에 미혹받지 말아라. 여자에 미혹받지 말아라. 돈에 미혹받지 말아라. 세상 권세에 미혹받지 말아라. 이 미혹에 걸리면 누구든지 예, 열애가 없이 다 같이 몰락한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정말로 이 어떠한 미혹, 아무리 큰 은사를 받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정말로 이렇게 미혹을 받으면 몰락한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미혹이 올 때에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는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마귀가 예수님을 미혹할 때에 세 번이 미혹할 때 예수님은 말씀으로 물리쳐서 승리했듯이 말씀으로 물리치는 온 백성들, 성도들, 지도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큰 은사 받은 삼손의 몰락한 이유 세 가지를 생각하면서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약점을 다스리지 못하면 몰락한다는 사실, 하나님의 경고를 장난으로 알고 농담으로 여기는 사람은 몰락한다는 사실, 어떤 사람이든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면 다 몰락한다는 사실, 여자의 미혹받고 돈에 미혹받고 그리고 권세 아버지의 미혹받으면 누구든지 다 넘어간다는 사실을, 그래서 몰락한다는 것을 깨닫고 어떤 것이 미혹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나가는 모든 백성들, 성도들, 지도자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